홀리카홀리카에서 가장 야심차게 준비한 마스카라 제품입니다. 지금 또 우리 강사님께서 우리 마스카라 프로필 한번 던져주시죠.
어.
네.
음.
자, 지금 보시는 마스카라는요, 일반 마스카라 통이지만 뚜껑을 여는 순간 새로운 제품이라는 게 느낌이 확 오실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게 마술봉처럼 생겼다, 또는 뭐 이쑤시개처럼 생겼다, 마, 성냥처럼 생겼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마술봉 컨셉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보시면 여기가 지금 마스카라를 사용하시는 부분이세요. 근데 윗부분에 보면 동그랗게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고요. 아랫부분에 보면 지금 길쭉하게 일반 마스카라 젤처럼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마스카라 대처럼 되어 있는 부분으로 쓸어 바르시고 그 위에는 마술봉으로 눈썹 디자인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섹시하게, 오늘은 귀엽게 디자인하실 수 있고요. 눈썹 아래까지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브러쉬가 실리콘 브러쉬입니다.
예. 실리콘.
그쵸? 보이시나요?
여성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그 실리콘.
아, 그, 그쪽 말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쪽 말고요. 실리콘 브러쉬는요, 자극이 없기 때문에 눈가 민감하신 분도 쓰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또 하나 좋은 거요.
음. 네.
여자분들 귀찮아서 립앤아이 리무버 쓰기 싫어하시는 분 너무 많아요.
그거 뭐예요, 그거?
그거 지워내는 거.
아, 리무버?
그쵸. 저처럼 눈 화장 진하게 했을 때 지워내는 건데
어. 나 좀 알지, 공부했다?
음, 그러니까.
되게 싫어해요. 근데 이 제품은요, 미지근한 물 살짝 만져내시면 그냥 미온수로 지워지는 제품이에요.
박사, 화장품 박사들이. 아, 정말요?
근데 눈물에는 강합니다. 그래서 tear proof, 눈물에는 강하고, 물론 washable, 물로는 지워지고, 거기에다 또 하나 마술봉이고, 또 하나 더 하자면 실리콘이고.
어. 자, 요거를 저도 써봤거든요. 써보셨죠?
요즘 이거 안 쓰면 loser죠, loser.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아, 진짜?
안 쓰면 loser.
나 되게 싫어하는 말인데. 백팔십 안 돼서. <laughs> 음.
찔리구나.
자, 마스카라를 본인이 많이 사용하실 거고, 지금도 이미 마스카라를 사용하신 상태인데, 마스카라를 사용할 때 중요한 점이 뭐예요?
그쵸. 저는 많이, 많은 기능들이 정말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음.
첫째는 볼륨감, 그리고 지속력. 팬더는 되면 안 되니까 예쁘게 마스카라 발랐는데 예쁘게 지속돼야 되니까 두 가지를 보는데 요 아이 참 그 기능에 충실한 아이예요.
네? 어떤 기능이요?
볼륨감, 지속력.
볼륨감, 지속력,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정말 이게 얘를 볼륨 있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좀 지속할 수 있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음.
음. 그렇죠. 오랫동안.
그 다음에 이제, 아, 요게 이제, 아, 야, 요 물은 눈물이야, 이러면 지워지지 않고, 야, 요 물은 미온수다, 이러면 지워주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에이아이 기능도 같이 있는, 자동 인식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신세계, 이건 제가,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원래 아이티 전문가라서요.
그쵸. 그쵸.
네, 그쪽으로 맞죠?
네, 예.
그러니까 자동 기능.
그쵸? 자동.
첫 가지, 예, 요 굉장히 많은 이 로봇 캡슐들이 들어있어서 <laughs> 얘네들이 물인지, 물인지, 예.
단돈 구천구백 원에 자동, 자동 기능.
구천구백 원. 네, 이게 물인지, 아, 눈물인지, 네, 확인하는. 자, 그러면, 자, 지금 말씀하신 대로 볼륨감, 지속력도 말씀하셨지만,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 제 경우입니다. 아마 이게 똑같은 경우인데, 제가 지금 이 머리 보이시죠? 자, 이 머리 스타일을 바꾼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제가 그전에는 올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올백이 어떻게 했냐면, 아니, 아니, 아니.
아찔하다. 와.
그 올백이 어떤 올백이냐면, 머리를 감고 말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뒤로 그냥 올리고 나오는 스타일이었어요. 그, 그 이유가 뭐냐면, 드라이랑 이, 이 뭐죠? 이 왁스를 못 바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머리를 바꿨는데 이건 두, 두 개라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미용실에서 이렇게 누가 해주면 되게 멋있는데 내가 하면 안 돼요. 사실 마스카라 똑같지 않습니까? 이거를 그냥 단순히 이거 뭐 볼륨감 있다, 지속력 있다 이렇게 얘기해봐야 이건 딱 들였는데 딱 해보니까 안 돼. 아, 이거 나쁜 거네? 근데 알고 보니 지가 못한 거야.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많잖아요, 화장품 쪽은.
화장품 처음 하시는 분들이 그러시겠죠?
네.
근데 화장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술입니다.
음.
하면 할수록 느는 거고요.
그쵸.
지금 말씀하신 그 경우는 화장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그 부분은 이따 메이크업 시연할 때 보여드리도록
음. 아, 시원할 때.
어, 팁을, 깨알같은 팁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우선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그러면 어떻게 변하는지 저희가 잠깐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제 눈썹으로 보여드릴게요.
정용화 얼굴 정말로요?
네. 예, 제 걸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꼭, 꼭 해야 되나요?
자, 한번 당겨보세요. 이 눈을.
됐어.
왜 이러세요?
굉장히 이거,
자, 제 눈에 대해서 일단 먼저 말씀해주세요. 이 눈, 눈썹 이 상태가 어떤지.
근데 지금 이 상태가 눈썹이 굉장히 직모세요. 밑으로 뻗어 있으시고 되게 짧으세요.
네.
메이크업하기 굉장히 적합하지 않은 눈이죠.
짜증나는 눈인가요?
네, 근데 하게 되면 일단은 조금 나아지긴 할 텐데요. 눈을 일단은 원래 여러분들 하실 때는 아시겠지만 눈썹이 이렇게 직모로 아래로 뻗어 계신 분들은 뷰러라고 하는 거 여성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눈썹 올려주는 기계를 사용해서 좀 올려주셔야 돼요.
그쵸?
근데 저희 국장님께서는 뻗어 있는데 지금은 그냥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눈을 그냥 살짝 아래로 가주세요.
이거 만약에 했다가 효과 없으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저 잘리는 거죠?
네, 이렇게.
예, 괜찮죠?
이렇게, 이렇게 살짝 아래로.
괜찮죠?
자, 여러분들 일단 before after 먼저. Before, 제 눈 보세요. 제 눈에 지금 눈썹이 볼륨감도 일단 없고, 어, 숱도 좀 적고, 더군다나 짧고 지금 직모, 뭐, 아주 최악이네요.
지금 시청자분들 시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죠?
아, 정말. 그렇죠?
시력이 지금 마이너스 될 기세.
눈 힘 빼시고요. 힘 빼시고요. 잠깐만 이렇게 해주세요. 저한테 좀 오픈해 주시고요. 얼굴을.
난 당신에게 오픈할 수 없어요. 당신의 유부녀고 저는 싱글이잖아요.
네, 오픈해주세요.
와, 화면, 화면 아찔하다, 아찔해, 화면. 미칠 것 같아.
자, 일단은요, 여기 있는 긴 뷰러, 뷰러를 가지고 이렇게 쓸어주시면 돼요. 쓸어주시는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저희 국장님께서 이거 마른 건가요, 국장님?
어, 그런 수도 있고.
그냥
이게 새 거예요?
네.
모델한테 하죠, 그거는.
예?
이따 모델한테 하지.
그쵸.
왜요? 아니, 원하니까, 시청자들이. 그리고 전 될 거예요, 아마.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제가 본 눈 중에 여자분.
근데 제가 했는데 됐어요.
그니까요. 제가 기술이 모자라서 잘리겠네요, 오늘.
아, 그래요? 네, 알겠어요.
네.
이거를 보시면 지금 아시겠지만 가-, 맨 위에 꼭지에 있는 봉처럼 생긴 아이를 아니라 스틱 옆에 있는 솔을 이용해서 지금 펌을 발라주고 계세요. 지금 꼼꼼하게 지그재그로 지금 바르고 계시죠?
자, 바르시면 떠보세요.
볼륨감.
살짝 말릴 때까지 떠보시고요. 자, 이 다음에 이제 옆으로 살짝 돌릴게요. 이렇게 해서 좀 줌으로 잡아주시면 이쪽 눈 봐주시고요. 반대편 눈 돌려보실까요? 반대편 눈 봐주시면 좀 차이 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양쪽으로 차이 나는 게 느껴지시죠? 자, 이렇게 돼서 되신 후에, 되신 후에 지금은 스틱을 가지고 한 거고 이제 디자인이 들어갈 거예요. 쉽게 말하면 섹시해 보이고 싶을 때는 속눈썹 뒤가 길어야 되고요. 귀여워 보이고 싶을 때는 가운데가 길어야 돼요. 그쵸? 근데 국장님은 귀엽다고.
응? 네. 저 귀여운 쪽 좋아하는데.
아, 본인이.
아.
죄송한데 그냥 표현 되는 걸로 해주시죠.
아, 네. 차라리 섹시로 갈게요.
유.
그쵸. 이도저도 안 될 때는 가장 진한 게 좋거든요.
죄송한데 단체 몇 개 좀 풀을게요.
그러지 마세요.
섹시한 거, 섹시한 거니까요.
저희 신랑 오해예요.
섹시한 거니까.
아, 네. <laughs> 전혀.
아,
자, 그러신 다음에 이제 봉을 이용할 건데요. 봉 이용해서 살짝 아래 보시고 똑같이 드신 후에 전체로 쓰시는 게 아니고 끝부분만 쓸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속눈썹에 여러분이 그 속눈썹 뿌리 부분 말고 끝에 아래 부분만 이용해서 지금 컬링을 만들어, 만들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리터치가 들어가는 부분은 앞부분이라기보다는 눈을 반으로 나눴을 때 뒤쪽 부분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뒤쪽 부분이 좀 더 짙어지면서 눈이 길어 보이는 효과, 섹시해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
뒤트임 효과.
그렇죠. 여성분들이 왜 눈 뒤에만 속눈썹 많이 붙이시잖아요. 그런 효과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단추 좀 잠가.
떠보실까요?
단추 좀 잠가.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네, 좀 찍혔네요. 마르기 전에 눈을 움직이셔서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당겨서 보시면 옆으로 좀 돌려볼게요.
여기 이제 마스카라 바른 거예요.
그렇죠. 바르신 눈이고요. 반대편.
네.
반대편이 안 바르신 눈. 그렇죠. 정면으로 보셨을 때.
이렇게 눈 이렇게 정면에서 하시고 눈 이렇게 내려보세요. 살짝. 보시면 이 바르신 쪽이 이쪽이 조금 더 숱도 더 진해 보이고 촘촘해 보이고.
여러분들 화면의 오른쪽 눈이죠?
네.
옆. 그렇죠.
어, 차이 많이 난다고 하시는데, 오, 그러네, 그러네.
그렇죠. 김, 김이 생겼다는 게 지금 마르기 전에 눈을 깜빡거리시니까 윗눈에 있던 마스카라가 밑으로 찍혀서 그런 현상이 일어난 거고요.
어머, 자. 자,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제가 감은 요 눈이 마스카라 바른 눈이고요. 안 바른 눈이 요겁니다. 자, 두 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오, 신기하네.
예, 근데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될 게 지금 저희 국장님 여기 생긴 거 마르기 전에 이렇게 감으시면 액이 묻어있는 거 묻으시는 거거든요.
네. 네. 아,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쵸. 여성분들은 꼭 말리고 해주시고요. 이렇게 된 경우에는 놀라지 마시고 면봉에다가 네, 면봉에다가 이렇게 립앤아이 리무버 약간 묻히세요.
네. 이렇게 놀라지 마시고.
그냥 묻히신 다음에 액을 약간 닦아내시고 나서 천장을 이렇게 아래 보시겠어요?
네.
보실까요? 이렇게 닦아내시면 됩니다.
여자의 속눈썹에 마법을 건다. 삼백육십 도 매직볼 마술봉 마스카라 홀리카홀리카.